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 이삼학번 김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사십사 기 부산외국어대학교 방송국 수습국원 이십오 학번 자유전공학부 임경은입니다. 저는 현재 방송부 제작부에서 활동하며 컨텐츠 기획과 대본 작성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삼 기 보도부 부장 국제문화관광학과 이사학번 신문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외대 방송국 사십사 기 기술부 수습국원 손서영입니다.
아나부에 지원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평소 촬영을 하다 보니 촬영자의 시선이 아닌 출연자의 시선에서 미디어를 바라보고 싶었고, 다양하고 색다른 연출을 하기 위한 여러 경험도 쌓아보고 싶었습니다. 또한 영상도 말을 전달하는 매체인 만큼 좀 더 정확한 발음과 발성을 통하여 전달하는 능력을 키우고 싶었습니다.
저는 현재 영상 콘텐츠 융합 전공에 관심이 있어 관련 수업들을 들으며 콘텐츠 제작에 깊은 흥미를 느꼈습니다. 특히 기획과 연출 역량을 실제로 키우기 위해 방송부 제작부에 지원하게 되었고, 실무 경험을 통해 더 성장하고 싶습니다. 전공의 특성을 살려 사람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줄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네, 제 과가 국제문화관광학과인데 국제문화관광 전공은 다양한 국가의 문화와 사회를 이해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보도부 활동에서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이슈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시청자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전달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저는 전공 수업에서 배운 문화적 시각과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바탕으로 취재할 때 보다 넓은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관광학은 사람의 움직임과 관심을 분석하는 학문인데 이런 관점은 뉴스에서 어떤 주제를 다뤄야 할지, 어떻게 구성해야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데에도 큰 연관성이 있습니다. 보도부 활동은 단순히 기사 작성이나 리포팅을 넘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확장시키는 부서이고 제 전공과도 깊게 연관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전공에서 배운 지식과 보도부 경험으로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일을 계속하고 싶어서 지원하였습니다.
저는 영상 콘텐츠 융합 전공을 희망 전공으로 삼고 있는 만큼 촬영이나 편집 같은 콘텐츠 제작의 기술적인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촬영과 편집을 거쳐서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 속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구현되는 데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외대 방송국의 기술부가 제 관심사를 실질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라고 생각해서 기술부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나부에서 현재 어떤 일을 맡고 계신가요?
현재 아나운서부에서 라디오 녹음과 매주 화요일 아침 라디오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고 다가오는 대동제에서 외성가요제 엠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보라보라 섬입니다. 이곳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보라보라 섬은 오십 가지의 물빛을 자랑하는 남태평양의 파라다이스이고 타히티 섬 근처에 있어 타히티 섬과 함께 방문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저는 현재 제작부에서 기획과 대본 작성 업무를 맡고 있으며 최근에는 외성인의 비밀 화원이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구상 중입니다. 노래 선정부터 구성, 대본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방송국 보도부에서 부장을 맡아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학교의 다양한 행사나 학생들의 학교 생활을 취재하고 이를 카드뉴스 형식으로 제작해 학생들에게 쉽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이슈를 선발하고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콘텐츠를 구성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뉴스 라디오 방송을 통해 학교 행사 일정이나 참여 신청 안내를 알리고 단순한 전달을 넘어 목소리와 톤, 말의 흐름을 신경 써서 듣는 이들이 자연스럽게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저는 단순한 보도가 아닌 학생들과 학교 사이의 소통을 이끌어내는 연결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보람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학생들의 목소리를 담고 학교 공동체 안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외성인의 비밀 화원이라는 라디오를 편집하고 있어요. 어, 녹음을 하는 과정에서 잡음이나 그런 소리들이 발생할 수 있어서 제가 그런 잡음들을 제거한 후에 학교로 송출하고 있고, 나중에 방송국 유튜브에 업로드될 영상을 편집하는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